이 not하고 just가 만나면 얘들아, 여러분 알고 있는 not only하고 똑같아. 어떻게 번역? 단지 뭐뭐 할 뿐만 아니라. 반딧불이 짝을 매료시키려고 뒤쪽에 불을 밝힐 뿐만 아니라 반딧불이가 불 밝히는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박쥐한테 말을 하려고. 어떤 말을 하려고? 먹지 말라고 자기 자신을. 그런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있는 거야. 선생님이 자기 자신을 먹지 말라고 themselves가 연상될지도 모르겠지만 먹는 건 엄연히 박쥐가 먹는 거고 박쥐가 먹어야 될 목적어는 반딧불이지. 그러면 주어는 박쥐고 목적어는 반딧불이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서로 같냐 다르냐? 다르잖아. 이때는 목적어로 재귀대명사를 못 쓰지. 그냥 일반적 목적격으로 들어가야지. 이해됐니 무슨 말인가? 필자는 이거를 하나의 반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반딧불 하게 되면 불을 통해서 짝을 매료시키는 기능만 있는 줄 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박쥐한테 잡아먹히지 않으려는 기능이 더 중요한 거다. 그래서 필자는 이게 반전이다. 이런 식으로. 실제로 연구를 한번 해봤거든. 반딧불이 뒤쪽에 나오는 빛, 박쥐한테는 일종의 경고야. 나를 먹지 마라. 그게 이롭지. 누구한테 이롭냐면 둘 다한테 이로워. 반딧불이한테도 이롭고 박쥐한테도 이롭고. 일단 반딧불이한테 이로운 건 알 것 같아. 왜냐하면 반딧불이 불을 통해서 박쥐가 자기를 먹지 않으면 이제 포식자로부터 살아날 수가 있으니까 분명히 반딧불이한테는 이로운데 잡아먹는 박쥐한테까지도 이롭다는 이유가 뭘까? 왜냐면 말이지, 반딧불이라는 그 곤충을 박쥐가 먹으면 맛이 좋으니까 안 먹으려고 하겠냐, 나쁘니까 안 먹으려고 하겠냐? 맛이 좋으니까 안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쁘니까 안 먹으려고 하는 거야. 아, 그러면 반딧불이를 먹게 되면 맛이 나쁜데 반딧불이가 불빛을 통해서 나를 먹지 말라고 경고를 하니까 박쥐는 안 먹게 되고 그러면 불쾌한 맛을 안 봐도 되니까 박쥐한테도 이로운 거구나. 그래서 반딧불이와 박쥐 모두에게 이롭다라는 논리가 전개가 되는구나. 그런데 그 사실을 모르고 삼키잖아.
누가 누구를? 박쥐가 반딧불이를. 그러면 반딧불이가 화학물질을 바깥으로 내보내요. 두 개의 단어 중에서 바깥으로 내보내는 게 뭐야? Release죠, 그죠? 방출된. Relieve라고 하는 것은 완화, 경감된. 여기서는 쓸 수가 없어. 이 화학물질이 분비가 되면 반딧불이를 삼켰던 박쥐가 그 반딧불이를 throw back, 말 그대로 토해내게 된다는 얘기지. 왜? 맛이 불쾌하니까. 야기하다 동사, 박쥐를 목적으로 목적어 다음을 질문하는 걸로 봐서 목적격 보어. 오형식이라는 얘기고, 야기하다라고 번역되는 이 cause, 아무리 생각해도 사역도 아니고 지각도 아니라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뭐가? 원형이 아니라 to부정사. 우리가 평소에 그렇게 정리를 하지. 자, 그러니까 원형이 아니라 to throw로 들어간다고. 실제로 연구를 한번 해봤거든. 박쥐 8마리를 어두운 방에다가 place하고, place가 동사일 때는 두다 놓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 알지? 누구와 함께 뒀나? 3마리에서 4마리에 해당하는 반딧불이와 함께 두고 거기에 플러스 뭐를 더했냐면 3배 정도 더 많은 곤충을 더해줬는데 그 곤충은 tasty, 맛있는 곤충. 박쥐가 먹기에는. 보나마나 여기에는 풍뎅이도 포함되고 나방도 포함되고 그거를 한 4일 밤 정도. 자, 반딧불이를 잡아먹느냐, 나방이나 풍뎅이를 잡아먹느냐, 둘 다 잡아먹느냐. 첫 번째 밤. 모든 박쥐가 at least, 적어도 반딧불이 한 마리 정도는 캡처, 잡았어. 먹었다는 얘기지. 그러다가 4일째 밤 대부분의 박쥐는 배웠는데 뭐를 배웠냐면 반딧불이 피하는 거. 반딧불이 피하는 걸 배웠다는 얘기는 그만큼 경험을 해봤다는 얘기인데 맛있다, 맛없다, 맛없다는 경험을 했던 거지. 그러면 반딧불이는 먹지 않고 대신에 다른 모든 먹잇감들을 붙잡아서 먹었던 거야. 이 상태에서 색을 칠해봤거든. 빛이 나는 기관을 어둡게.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그게 반딧불인지 풍뎅인지 구분이 안 되는 상태지. 이 상태에서 새로운 박쥐들을 들여보냈더니 새로운 박쥐가 빛이 나지 않는 반딧불이를 피하는 걸 배우는데 걸리는 시간은 두 배나 더 오래 걸렸지. 두 배나 더 오래 걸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딧불인지 아닌지를 확인했고 확인해서 안 먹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오랫동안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냐면 반딧불이의 생물 발광, 그거는 짝짓기 신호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했는데 그거는 대중들의 생각이고, 위에서 언급한 새로운 발견이 설명하는 바에 따르면 반딧불이 애벌레, 인간으로 따지게 되면 갓난애기, 갓난애기는 짝지을 필요가 있냐 없냐? 짝지을 필요가 없지. 왜? 그만큼 성숙해서 미숙해서? 미숙해서. 미성숙했다는 얘기야. 그러면 짝지을 필요가 없으니까 당연히 반딧불이 애벌레는 일반적 대중생각에 따르게 되면 빛을 낼 필요가 없잖아. 사람들은 반딧불이의 빛을 이제 짝짓기용으로만 사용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을 내더라는 얘기지. 그 이유가 뭐냐라는 얘기야. 반딧불이의 불은 짝짓기용이기 때문에 아니. 그러면 반딧불이의 불은 어떤 용도로 사용하기? 포식자를 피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애벌레도 빛을 내는 거지. 이해됐냐, 무슨 말인가? 결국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뭐야? 짝짓기 용도가 아니라 포식자 피하기 용도라는 얘기니까 박쥐에게 잡아먹히는 것을 피하기 위해. 이게 바로 애벌레조차도 빛을 낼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거고, 그러니까 반딧불이의 불빛이라고 하는 것은 피하는 건데 짝을 피하는 게 아니고 포식자를 피하기 위한 용도다라고 이제 번역해 주면 되겠지. 별로 어렵지 않죠, 이 질문. 자, 일단은 넘어갈게.